목소리 너무 귀엽다. 하리.
감사합니다.
아, 형, 아, 아, 형 말고 하리, 하리, 하리.
아, 싫어, 여기.
살인마 한 명.
감사합니다.
살인 한 명. 아오지 갈고리 네 개. 이번에 살인마 두 명일 수도 있겠다. 일, 일단 볼게요. 힐빌리 쪽 토크, 힐빌리 쪽 토크.
어, 토크, 토크. 큰 집.
어, 이쪽에 있네. 뭐 어디까지 간 거지?
뭐 혼자 뛰어가.
어, 이렇게 가줘요. 오케이, 토크 봐줘요. 어, 토크. 오케이, 후레쉬 한번 해줘요. 예, 절대 안 내리지. 아이, 안 내리지, 안 내리지. 기절. 아, 이건 내리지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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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내 눈은 정신 못 차리고. 어, 어, 요리 빼꼼, 요리 빼꼼, 그래. 뭐 어디까지 간 거야, 얘?
<laughs> 혼자 열심히 뛰어다니는데.
거의 뭐 전기톱 질주 장인인데? <laughs> 거의 뭐 텍사스 전기톱. 오이, 중구 부럽지 않아? <laughs> 일단 시동 키면 끝까지 달려가는 애요.
아, 나야.
아, 어디요? 아, 공감이 나다.
그 소나무, 소나무 있는 쪽.
아, 아, 어, 오케이, 좌표 봤음. 일단 토크 정신 못 차리게 해줘. 음. 일단 이거 쓰면 바로 눈뽕 되게 해줘요. 빤스 지리겠죠? 예. 토크 인성 좀 다시 체크해줘요. 어, 또 반대쪽 되게 해줘요.
나 포기하는데?
아, 발전기 차러 가. 열일하죠? 음. 토크 후레쉬 이쪽 봐주세요. 그 발전기 돌릴게요, 그럼.
이 새끼, 이 새끼,
어, 누, 누구요?
이 새끼. 올 거야, 올 거야, 올 거야.
나이스. 어, 집차고. 오죠? 오케이. 저분이 제일 만만해서 따라오죠? <laughs> 어, 바로 맞죠?
너무해.
너무해. 너무해. 어디에요? 좌표 좀 찍어줘요. 콜드윈드 쪽?
트랙터.
오케이, 트랙터. 일 층에서 누워요. 누울 거면. 누울 거면 편안하게 일 층에서. 음. 나이스. 각도 좋았고요. 눕는 각도 아주 좋았죠? 어. 아주 좋았죠? 어, 아주 좋았어요.
나이스. 한 번 더, 한 번 더.
제, 오케이. 제 점수는요, 십 점 드릴게요. 어, 눕는 점수 좋았어요.
어, 또, 또 뛰어간다.
이번 점수 칠 점 드릴게요. 음흠.
오케이.
음. 네. 자, 가, 저분 이제 갈죠? 네, 갑니다, 이거. 아, 네, 네, 또 가죠? 네, 가죠. 또 가죠? 아, 이거 안 된다, 나. 나 각도 안 돼. 어, 내려놓음, 내려놓음, 개꿀. 응, 개꿀.
예, 니미님, 그, 요통,
아, 거기서 또, 거기서 또. 아, 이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.
판자, 판자, 판자.
환자각이다.
나이스 눈뽕.
나이스.
그렇지. 아, 판자 안 해도 돼. 아, 눈뽕 하면 되니까. 아, 눈뽕 하면 되니까.
판자 좀 빨랐다.
아, 판자 좀 빨랐어. 눈뽕을 했죠. 어허. 어, 그쪽으로 가. 또 맞죠? 에, 정면, 정면 대결. 거의 아직 정신 못 차렸죠, 아직.
아니, 뭐, 퍼레이드야?
네, 정신 못 차렸죠? 어, 계속 봐요. 예. 아직 정신 못 차렸죠, 똥꾸. 전, 어, 글로 감. 어. <laughs> 개판, 개판. 개판이 개판. <laughs> 피장한테 또 그러죠?
불쌍한 너 램포 팔.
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이거 판자 분명 내릴 거예요. 아, 안 내리네요. 아, 반대쪽으로 가죠. 음흠. 아, 형.
램법이다, 램법이다, 램법이다.
레, 아, 램 뽑았다, 램 뽑았다. 아니네? 안 하는데? 아, 삐졌다, 삐졌다, 이거. 삐졌어요, 이거. 아, 삐졌다, 삐졌다. 아, 삐졌다, 삐졌다.
아, 살인마 따라가자.
아, 살만 따라가자, 이거. 삐졌다, 삐졌다.
안 삐, 안 삐졌음.
아, 아, 안 삐졌네. 잠시 마음, 마음을 추스리고 있네. 어, 빠따, 어, 기절.
기절, 어.
그 다음에 눈뽕을 한 번 더. 딱! 이러면, 어, 여기가 어디지? 나는 누구인가? 에, 자아성찰의 시간. 어, 톱 들고 있으면 절대 못 잡아요. 아, 삐졌다. 어, 램, 램법이야, 이거? 어, 진짜 삐졌네?
어, 안 돼, 점수라도 먹어야겠다.
어, 점수. <laughs>
나도 눈뽕 점수라도 먹.
아, 그냥 가만히 있는데?
예씨. 어?
어, 빠따. 어, 맞나, 맞나, 맞나.
왜 나는 때려? 씨.
<laughs>
눈뽕 점수 먹으러 왔는데.
어, 어, 누웠다, 이거. 이거, 이거 백 퍼센트 누워요. 기억니은 존일 때 무조건 누워요. 아, 가만히 있어. 아, 스톱, 스톱. 그냥 바로, 바로 들겠죠? 오케이. 치돌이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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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놓, 내려놓. 어. 어.
다시.
예. 시돌이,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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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내려놓. 예, 바로 이렇게 돌아가줘요. 그것도 매력이야. 두 시간 생각했는데 네가 좀 짠 듯해. 오, 누웠다, 이거. 나 이거 안 누웠죠? 예, 안 되죠. 음.
큰 집 앞에 발전기 사십.
아니, <laughs> 야, 씨, 토쿠, 씨. 토쿠야, 괜찮냐? 램프 하는 거냐?
거기, 로리 뒤쪽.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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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<laughs> 아, 진짜 개판이네, 지금.
<laughs> 빨리 빨리 개판이야 지금.
나이스.
여기 오죠? 예, 이렇게 오면 어 정신 못 차리죠 지금. 아, 정신 못 차리, 정신 못 차리죠.
이제만 안 걸.
민호 한 대 맞을래?
아니 지금 톱, 톱 들고 지금 <laughs> 정신 못 차리고 있다 지금. 토크 지금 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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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드레날린. 아, 토크, 토크 정신 못 차려요 지금.
오, 나이스.
유미님 아대 꼈었음?
네.
아, 전기톱 질주함, 전기톱 질주.
좋았죠.
아니요.
<laughs> 전기톱 질주함. 아이고야.
안 되지.
나는 절대 안 오네요.
아드레날린.
<laughs> 왔단데 맞고, 예, 환자 대기.
짜!
어, 저 누워요. 무조건 누워요. 저 누울 강이죠? 이미 저 이제 배터리 없어요, 후레쉬.
오케이.
그냥 죽어야 됨. 어, 나 절대 안 때리네요. 글로 가, 글로 가. 톱 맞으면 일단 인정. 예, 바로 문 따요. 아, 문 따줘도 나간대요. 아, 어, 개 삐졌다, 이거. 이거 개 삐졌다, 이거. <laughs> 이거 개 삐졌다, 이거. 미안하다. 미안하다.
삐지면 안 되지.
어, 엄삼이 있는 거 아니야, 이 방에?
<laughs> 이거 살인마 협반장일 수도.
아,
아유, 진진자라 불러준.